찐하 찐디그 여러분 안녕하세요, 찐코입니다. 네, 화면상으로는 아마 <laughs> 몇 초 뒤의 모습이겠죠. 근데 실제 시간으로는 아까 3시가 좀 넘었을 때였고 지금은 이제 5시 31분입니다. 약 2시간 잡고 했었는데 2시간보다 조금, 조금 늦게 끝났어요. 일단 한번 보여드리면 짜잔! 이렇게 됐고, 여기 흉측한 건 약간 그 매트리스랑 이제 이불이랑 베개를 이제 섬유 탈취제를 뿌려놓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여기 뒤에는 이제 제가 얼마 전에 샀던 기타, 가까이 있어야지 연습을 할 것 같아서 약 가까이 놨고, 여기 보면 마이크, 최대한 여기를 보시면 이제 찐둥이들이 먼저 눈치를 채셨겠지만 거의 똑같이 배치를 했어요, 웬만하면. 근데 이제 다만 거긴 좁아서 바로 벽이었었는데 이쪽 면이, 근데 지금 벽이 아니라 이제 뚫려 있어서 저 컴퓨터를 어떻게 고정을 할까 약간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 그냥 뭐 똑같죠. 약간 더럽긴, 정리가 덜 되긴 했는데 더럽긴 한데 최대한 평상 거기 작업실이랑 똑같이 쓰려고 이제 배치를 했어요. 사실 여기 컴퓨터가 이쪽에 있는 걸 이쪽으로 옮겼었는데, 첫 번째는 캠이 저기 달려 있잖아요. 이제 여기 컴퓨터 보면 이제 빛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게 영향이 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었고, 두 번째는 이제 마이크 위치. 이게 지금 같은 경우 여기 마이크가 있는데 이제 저기 보시면 오인페가 있어요. 오인페에서 이제 마이크로 연결되는 건데, 이게 같은 쪽으로 하니까 이게 꼬이더라고. 마이크 두 개가 꼬여서, 그래서 반대로도 빼봤는데 이게 선이 또 안 맞기도 하고 뭔가 안 이쁘기도 하고 해서 그냥 똑같이 가자 이래서 다 풀르고 다시 이제 작업을 했어요. 네, 이제 남은 건 저기 이제 컴퓨터가 인터넷이 잘 되냐, 방송 송출은 어떤가, 약간 그것만 확인하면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빠르게 <laughs> 방송을 <laughs> 다시 켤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 일단 이번 영상은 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찐바! 찐아, 찐두 여러분 안녕하세요, 찐코입니다. 네, 드디어 이제 컴퓨터 설정까지 마치고, 자, 이렇게 또 이사를 오면 짜장면을 먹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짜장면을 먹으려고 준비 중입니다. 생각보다 빨리 준비돼서 아마 방송을 빠르게 복귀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는 맛있게 먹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찐파.